우리 질문은 네한테 지금 일어나는 일을 바르게 풀라고 질문을 하고 그걸 공부하는 거예요. 질문은 막 우리가 지금 막 체계를 얘가 뭐 이걸 공부하는 게 아니고 내가 답답한 것부터 풀려야 그 다음 기운도 만들수 있는 거죠. 그래서 그걸 질문하려고 선생님을 찾아오는 거예요. 지금 3년 동안 공부를 하면서 돈이 안 풀린다. 답이 어디에 있냐 하면 내가 해야 될 일을 바르게 하면서 하고 있지 않다. 그럼 돈 안 풀리죠. 내 자리에서 내가 할 일을 바르게 하는데 3년 동안 노력을 했는데 돈이 안 풀린다? 그러면 내 모가지 잡아야 돼. 내 모가지 잡는 것은 하느님 모가지 잡는 거나 똑같아. 왜? 내가 하느님이 제자라고 했거든. 잘못 가르치는 거다 이 말이죠. 오늘 이제 요걸 바르게 들으세요. 내가 가게를 하든 뭐를 이렇게 놨어요. 이렇게 놨는데 손님 오기를 바래. 그럼 손님이 왔어. 한 명도 안 보내지는 않습니다. 손님이 왔는데 손님한테 어떻게 대해야 될까요? 예, 어서 오세요. 물건 팔고 돈 받고 안녕하세요. 끝났나요? 손님이 오면 감사해요, 안 감사해요? 요거예요. 손님이 오면 감사하니까 어이구 감사합니다, 어서 오십시오 해가지고 손님한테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. 요것만 하면 돼요. 응? 그거 하면서 공부를 하다가 보니까 요 안에서 오늘 손님한테 최선을 다하고 가시고 나니까 오늘 손님이 많이 없지만 오늘 내가 공부한 게 있을까 인가 봐요. 가게는 공부하는 자리라고 했어요. 가게 하는 사람하고 창업을 해서 기업을 하는 사람은 우리가 착각을 해요. 이제 2013년도부터는 정확하게 돌아가기 때문에 가게를 하는 사람이 바르게 가게를 안 하면 이거는 문을 닫아야 되고 투자한 거는 없어져야 되고 새로 다시 시키고. 2012년까지는 드렁치기로 아무 때나 해도 잘 되는 사람이 많아서요. 그러면 2013년도부터는 후천시대라 해갖고 운용하는 판이 달라. 이걸 공부를 2000년도 밀레니엄부터 우리는 하면서 지금 왔더라면 지금쯤은 거진다 70%는 사회를 바르게 접근할 거예요. 그럼 다 잘 되죠. 그러니까 사회를 접근하는데 이 원칙이 뭐냐를 알아야 돼요. 자연의 법칙의 원칙에 정법으로 사회를 접근하는 것은 내가 가게를 운용하러 나가려면 명분이 뚜렷해야 됩니다. 명분 없이 나는 돈 벌라고 나간다면 이건 명분이 안 돼요.
땅 구미는 돈을 안 주고 돈을 네한테 갖다 줄까? 그거는 명분이 안 돼요. 왜 가게를 하고자 하는지 정확한 명분을 세우고 나와야 돼요. 명분이라는 것은 내가 이게 조금 몇 가지를 이야기를 하면은 내가 가게를 채워서 사회를 좀 알고자 하며 나갔다든지, 그러면 이 사회를 배우려고 나가는 거예요. 그래 배우려고 나가면서 거기에서 손님이 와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오니까 네가 사회를 배울 수 있도록 경제가 들어오는 만큼은 다 줘요. 명분이 사회를 배우러 나갔잖아. 사회 배우고자 하는 이 명분을 가지고 갔으니까 손님 한 사람 한 사람한테 사회를 배우는 거거든요. 그리고 주위의 이웃한테 또 사회를 배워요. 잘난 척 하는 게 아니고 배우러 나온 사람이에요. 배우러 나온 사람은 그 사람들 말을 잘 듣고, 아, 예, 아니다고 생각을 해도 이거는 지금 내 생각이지 이거는 맞을 수도 있으니까 아예 하고 받아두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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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님이 말씀은 감사합니다 하고 받아두고 이러니까 이 손님이 나를 싫어 안 하죠. 이웃이 나를 싫어 안 해요. 받아만 주라. 1년 동안은 받아만 주고 감사합니다. 이게 감사한 일만 와요. 저 사람이 아는 척 하면서 내한테 들려준 것도 내가 이걸 바르게 정리를 가져가면 감사한 일이고, 손님이 와가지고 혼낸 것도 내가 바르게 쳐다보면 내가 혼나야 될 일을 했기 때문에 혼나는 거예요. 감사하죠. 혼내주는 게 감사하죠. 감사합니다 하고 이 저녁에 내가 일기를 쓰고 정리를 하고 섭섭한 거는 분명히 있었지만 그거는 내가 이렇게 몰라서 지금 이렇게 돼서 이렇게 이렇게 온 것일 거다. 이러면 또 정리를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1년 동안은 계속 받아만 들이던 거죠. 내가 옳다 소리 하나도 안 하고 내 답은 안 내놓고 이러면 사회를 배우러 나온 게 분명합니다. 이는 자연의 법칙을 모르고 우리가 사회를 접근을 하면 이 사회는 자연의 법칙이 운용되는데요. 바르게 하는데 절대 어렵게 안 됩니다. 이웃에서도 사람 보내주고 손님이 또 사람 되고 기본 세팅을 딱 해주는데 몇 명 딱 인연을 줘요. 응? 거기에다가 잘 대하니까 부풀려주고 잘 대하니까 부풀려주고 이래가지고 1년 동안 자리가 안착되게 해줍니다. 명분을 가지고 나오면 그 명분을 갖추어질 수 있도록 자연이 다 알아서 다 해준다. 이게 연법이에요.
명분 없이 연법이 잘 올 수가 없습니다. 이런 거. 그럼 이걸 3년 동안 우리가 운용하는 법칙을 이게 2년차, 3년차 하는 행동이 다른 거죠. 3년 동안 우리가 공부하러 나와야 돼. 우리가 학교에 가더라도 3년은 공부해야 되잖아요. 한 단 올라가려면. 그럼 사회대학을 왔는데 한 단을 올라가려면 3년 동안 내가 공부를 열심히 하는데 어제 1년 동안은 좀 더 흡수하면서 상대가 기분 안 나쁘게 흡수만 하고 많이 이렇게 나올수록 내한테 도움되고 2년차 들어가니까 한 30% 정도는 물어봐가면서 또 끌어내고 3년차 되니까 의논해가며 이렇게 끌어내가며 공부하고 이런 게 사람들이 나를 미워하는 사람이 하나도 안 생겨요. 3년 동안 이 사람들한테 신용을 얻는 만큼 니는 어떻게 되냐. 경제도 그만큼 갖추어지고 주위에 종업원도 한둘이 설 수 있어지고 뭐 이런 게 다 돼가 있어요. 3년간에 벌써 커가지고. 이 기본 세팅이 큰 거죠. 질량이 커야. 그 다음 뭘 할 수 있나. 3년 지나고 이제부터 뭘 할 것인가 자연은 너를 봅니다. 인연도 많이 줬고 뭐도 많이 그렇게 하면 많이 인연이 와요. 그래가지고 요쪽에 지역을 배우러 가시면 지역에 그 장도 오고 다 와요. 이렇게. 그 공무원도 오고 그 부서도 오고 내가 배워야 될 게 다 온다고 이게. 참 하다가 보니까 잘 대하니까 동생도 하자 그러고 뭐 오빠도 되고 뭐 여러 가지 이렇게 이 인연들도 만들어지거든요. 그러니까 3년 딱 하고 이렇게 너 이런 거 이런 거 한번 해보자. 이 정도 되면 너 이런 거 해보라고 코치를 해줄 그 인연도 오고 뭐 아이템도 들고 오고 이거 하면 뒷바라지 다 내 도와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라. 다 돌아와요. 이제 공부를 참신하게 했다면 어디까지 딱 가느냐? 아, 이 사회에 진짜로 필요한 일을 좀 해봐야 되겠다. 이런 게 그러면 여기 뭐냐? 이념이 생깁니다. 그게 명분과 이념. 여기 한 단 올라가는 거예요. 명분은 이념 밑에거든요. 이념 밑에는 명분이고 명분으로 성장한 것이 이념을 낳게 됩니다. 그럼 이념을 딱 가지면 어떻게 되냐? 창업이 되는 거죠. 창업. 이제 요거는 장사치 안에서 지금 우리가 바르게 가는 거고, 장사하면서. 그게 창업이 딱 된다라는 것은 어떤 호칭이 붙느냐? 일대 창업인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 명분으로 일대 창업인이 돼요. 그럼 일대 창업인 그게 좀 거창하죠. 있어 보이죠. 그냥 창업자 이렇게 하는 거하고 일대 창업자 이렇게 하면 있어 보이죠. 일대 창업자예요.
내가 갖춘 명분 아니냐. 그게 명분의 주인입니다. 그래서 일대 창업자가 되는데, 일대 창업자는 명분이 없으면 창업이 안 되고, 그 명분을 이제부터 내가 일으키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게 그게 경영자가 돼. 경영자. 그게 기업인이라고 하는 거예요. 이제 기업인이 몇 가지 수식어가 따로 있죠. 경영자라 이야기도 하고, 기업인이라 이야기도 하고, 창업자라고 이야기도 하고, 대표라고. 사회 대표로 나온 사람이 이 이념을 갖고 이 사회를 위해서 살기 위해서 대표로 나왔단 말이죠. 그러니까 요 이념의 질, 두께, 크기, 질, 양에 따라 갖고 그 사람이 일어나게 해주는 거예요. 이념이 없으면 못 일어나요. 절대로. 이건 내가 장담하지. 정법시대입니다. 이 민족을 키우려고 하늘이 혼신을 다 해가지고 전부 다 신들이 일로 다 출몰해갖고 우리를 키웠어요. 그래가 오늘날 지식인이 됐어. 2013년도부터는 실전에 들어간다. 지금 이 작업이 벌어진 거예요. 돈 욕심낸다고 돈이 갈지 않는다. 절대로 너희들한테. 이념을 세워라. 어떻게 살 것이냐? 이걸 가져라. 작은 이념을 가지면 작게 키울 것이고, 큰 이념을 가지면 크게 키울 것이고, 지금부터 시작이에요. 이제 해처모여 시작을 해요. 기본은 해봤으니까. 그래서 우리 삼성이고 현대고 대기업이 일어난 것이 전부 다 이념 없이 일어난 기업이 하나도 없어요. 지금 전부 다 위태롭고 힘들어지는 게 이념을 다 놨기 때문에 힘들어집니다. 그 이념을 행하라고 준 힘인데 이념은 없어져 버리고 지금 장사치로 변해요. 이념이 없는 기업은 장사치예요. 장사치를 하느님이 키워주진 절대 안 한다. 이거예요? 이거 잘 알아야 돼. 이거 모르면 모르고 뺏기고, 알고 안 하면 알고 뺏기고. <laughs> 어? 준 거 다 뺏어요. 응. 명예도 뺏기고 다 뺏어요. 응. 지금 지도자들 좀 명예 지금 다 추락되는 거 안 보여요? 네 말 한마디가 실수 나와갖고 명예가 추락되고 전부 다 추락돼요. 이게 지금 아무 말도 안 했으면 이동으로 그 자리라도 있을 건데 말하면 내려오면 추락돼. 말하면 국민 앞에 노출이 다 되거든요. 이래 전부 다 명예 추락이에요. 지금 현재로 지금 대한민국이 일어난, 가만히 있으면 제자리에서 그래도 오락가락 할 건데 한마디 하면 추락이에요, 그냥. 왜? 네 질량이 다 말에서 나오거든요.
응. 국민들은 지금 질량을 갖추고 다 보고 있는 심사위원인데, 그리 추락하는 게 국민들은 심사위원들한테 밑비는 거라, 이게. 딱 요래되고 있어요. 또 이쪽으로 또 가뿔라. 응. 질문하신 분은 말이죠. 내한테 오는 손님한테 어떻게 대했으며, 나는 지금 현재 내가 환경이 취해져가 있는 자리가 내 자리예요. 전에 잘 나갔다고 요 자리 그냥 있으면 안 돼요. 내가 내려온다라는 건 요 자리를 준 거니까 여기에서 행동을 해야 되고, 요 자리 줬으면 여기에 행동해야 되고, 요만큼 깝깝한 사람이 사람한테 어떻게 대하느냐가 네가 앞으로 좋아지는 거예요. 응? 내가 정법 공부를 하고 나니까 더 이렇게 막 이렇게 갖고 뭐 이상이 커졌고 뭐 이러니까 딱 힘이 더 좁으면 너는 더 요 내려가라고 자꾸 내려보내죠. 어? 배울수록 우리는 고개를 숙이고, 배울수록 우리는 더 겸손해지고 상대를 감사하기 시작을 하는 거죠. 응? 이게 한 사람이라도 내한테 오는 거는 감사하게 대하고, 그걸 내가 바르게 이래 대하면 이것이 네가 100일만 노력해봐라. 그때부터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. 돈은 사람이 와서 주는 거지 네가 훔치올 수 없는 세상이에요. 훔칠 수도 있어. 재주가 좋아야죠. 안 들키고 훔치다가 들켜불면 너는 깜빵 가가지고 좀 쉬어야 돼. <laughs> 응? 그렇게 훔치는 세상이 아니란 말이죠. 그러면 내가 사람한테, 사람 오면 사람한테 바르게 대하면 100일만 네가 노력하면 100일 동안 네한테 네가 대할 사람 다 보내줘요. 바르게 대했다면 내 인생이 바뀌어요. 진로도 바뀌고 살아나는 환경도 바꿔주고 다 바꿔줘. 네가 잘났으면 한 개도 안 바꿔줘요. 응. 못났은 게 노력하지. 응, 잘났으면 노력 안 해도 돼요. 어느 정도 크리티가 남아가 있으니까. 응? 우리 잘난 사람들은 크리티 준 거예요. 그래서 얼른 일이 일어나 요만히 좋아진 거죠. 좋아졌는데 나중에 여기에서부터 내가 활동해야 될 때 못하면 조금씩 조금씩 내려가거든요. 그래 여기 있으니까 깝깝해 미치는 거죠. 응. 돈이 안 되는 사람은 누구냐 하면 가게를 차려갖고 버티고 있는 사람을 이야기해요. 그럼 그 가게에서 내가 명분을 가지고 새로이 시작을 하고 사람들한테 어떻게 대하느냐 따라서 난 지금 달라지고. 근데 내가 어제 직장에 가서 그냥 일을 하면서 이렇게 하는 사람은 열심히 일만 하는데 어떻게 내가 힘들어지나요?
응. 일을 열심히 하는 사람 절대 안 힘들어져요. 그거보다 훨씬 나아지지는 않았지만 지금 여기서 힘들어지는 법은 없어요. 그러면서 내 공부를 조금씩 하고 갖추고 하니까 이놈이 전에 안 보이던 이게 딱 보이네. 이러면 이것이 자꾸 위에 자리 이렇게 하면 경제도 많이 좀 이렇게 경비도 주고 하는 거거든 이게. 이런 거. 그러니까 지금 내가 활동하는 데에서 문제가 있다. 그리고 신한테 너무 꺼달리면 너 신한테는 잘 이렇게 놀면서 내한테 손님하고는 잘 못 놀잖아요. 응? 그럼 신한테 도와달라 하든지 신은 못 도와줘요. 왜? 크레딧 카드 다 잊어먹었어. 응. 우리한테 이게 그 제자들한테는 주는 게 있거든요. 이게 한도액을 줘갖고 카드 한 장 주거든요. 그리고 이거 다 쓸 동안에 네 실력을 갖춰갖고 실력으로 이제 카드를 다시 채워야 되는데 이걸 지금 못 하는 거예요. 그러면 허리 아프다고 허리 안 아프게 해주세요. 이렇게 안 아프게 해준 게 또 잘 놀고 이렇게 해서 하면 그 안 아프게 해주면 분명히 영혼의 짓은 맞아요. 아니까는 다스리는 건 배웠으니까 그렇게 하면 되는데 그렇게 할 동안에 내가 현장에서 내 사람 대하는 건 어떻게 내가 공부를 하고 있잖아. 법문 듣는 건 전부 다 그렇게 법문해 놓은 거예요. 생활 속에 바르게 행동하는 법칙을 가르쳐주는 게 법문이에요. 우리는 홍익 인간들이 이 세상에 태어나면 생활도를 닦아야 되지 신한테 매달리는 건 끝이에요. 그는 과거에 우리 선조님들이 하던 걸 물러받아가 그대로 지금 하고 있는 거지 우리는 생활도를 하는 사람들이 도인들이다 이 말이죠. 홍익 인간들은 도인들이야. 응? 작은 도인, 중간 도인, 큰 도인 있을 수밖에 없지. 다 도인들이. 이제는 우리가 해탈하기 위해서 이 지상에 두 번 더 오는 사람도 일단 작은 도인으로 커야 되고 한 번 더 윤회를 해가 올 수 있는 사람도 중간 도인은 돼야 되고 윤회가 끝나는 사람들은 완전 도인으로 해탈을 하는 거예요. 생활 속의 도인이 돼야 된다 이거예요. 내가 뭐 재주가 있다고 써먹는 도인 그거는 도사들 이게 조금 능력을 갖고 자랑하는 그런 아주 소인배들 그런 능력을 갖고 사람이 오니 그 안에서 공부하라고 준 그런 힘을 공부는 안 하고 그런 거나 써먹고 앉아있다 나중에 갖고 그 인생 잘 가는 사람 봤어요? 내한테 재주를 주는 건 네한테 사람을 주고 환경을 주는 것이다. 그 환경 속에서 오는 공부를 찾지 못한다면 너는 그 값을 다시 치러야 된다. 분명히 알아야 돼요.
이제 우리는 생활도를 닦는 거지 신 밑에 무릎 꿇고 뭐를 신한테 부탁을 하는 게 아니다 말이에요. 내가 내 삶을 잘 풀어나가면 신들은 옆으로 다 물러 앉아서 신들은 내 덕을 봐야 돼. 내 덕을. 도인 덕을 봐야 되는 게 그 구신들이고. 이게 요런 것들이 우리가 이제 신에 너무 끄달리도도 안 되고 신을 내가 가르쳐 주는 거지 신은 어떻다고 가르쳐 주는 거지 그런 거에 끄달리라고 지금 가르쳐 주는 게 아니란 말이야. 그런 걸 놓아라. 알고 나면 놓으래잖아. 왜 부처도 놓는 자들이 왜 내 귀신을 못 놓냐. 부처라고 돌매한테 절 안 하고 그것도 다 나왔는데 어찌 내 귀신을 못 놔. 왜? 열심히 공부들 하셔. 이제 매달려 갖고 집착하지 말고. 내 어깨 아프고 무릎 아프고 온 거는 집착이 있어서 온 거예요. 그 집착기라서 그래. 집착하지 말고 이제 열심히 공부하세요. 나도 열심히 공부하니까. 그렇게 하고 탁 치니까 그냥 딱 물러 앉을 건데 안 아프게 해주세요. <laughs> 그러니까 우리 집착기는요, 우리 집착기라서 귀신이에요. 어? 집착기가 등급이 있는 거죠. 어? 그래서 여자들이 집착기가 많아요. 집착은 여자가 하고 남자는 욕심을 내고, 요렇거든요. 이렇게 집착에서 못 벗어나서 귀신으로 지금 우리 주위에 남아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집착을 이제 전부 다 걷어줘야 된단 말이죠. 걷어주려 그러니까 공부 열심히 해라고. 나는 이제 스승을 만나서 이 공부를 하니 너무 좋으니까 이제는 집착하지 말고 우리 다 같이 공부합시다. 이게 몇 번만 딱 극하면서 지나가고 나면 그 다음부터 그런 일이 안 일어나요. 이제 그런 것들, 이제 영혼들도, 이제 정리하는 법도 알아야 되고, 다라가 아니고, 이제 인연이 있어서 왔으니까, 연법이 있어. 왕기 전부 다 영혼들이니까, 집착을 갖고 있기 때문에 내 주에서 벗어나지 못하니까 나는 그래서 그 공부를 하는 거예요. 그 공부를 하니까 그 집착을 벗어줄 수가 있죠. 그래서 그런 걸 다스려 주기 위해서 공부를 해 성장을 해서 영혼들한테도 이렇게 하셔, 저렇게 하셔. 다 하니까 말을 잘 듣죠. 그래갖고 다 벗어나야 돼요. 응? 이제 제자들한테 매달리지 말고 열심히 공부하셔. 나는 스승님을 만나서 이제 생활 속에서 이제 내가 이루어 갈 테니까 그런 공덕을 받아서 좀 더 해탈하고 그러니까 열심히 공부하셔. 이렇게 하니까 몇 번만 그러고 나면 이거 집착해갖고 붙어가지고 나를 갖다가 이 치근대는 거는 없어져 버려.
그렇게 대인으로 자꾸 성장을 해야지. 예? 소인배로 자꾸 같이 놀면 되는 거야. 구신들하고 어찌 같이 노노요? 지식인들이. 그죠? 그러니까 그런 거 퇴치법도 이제 앞으로 다 가르쳐 줄 테니까 내가 한 사람이라서 뭐 인연을 갖다가 한 10만 명, 20만 명만 할 것 같으면 나도 인기 좋으려고 좀 다 오면 내가 써먹고 안 아껴줘도 되는데 나는 인류를 상대해야 돼요. 그래서 당신들이 많이 오면 나는 골치 아파. 어? 그렇게 전부 다 제자리에서 처리하는 법을 다 가르쳐서 힘을 줄 거라니까 그 힘을 내려줄 거라고, 법의 힘을. 그렇게 하면 다 들어. 내한테 와서 쪼르지 말고. 응? 그러니까 우리는 그만한 힘 다 가지고 있어요. 왜? 홍익인간 지도자들이거든. 하늘에서 그만한 힘을 다 줘서 내려보냈고 지금 그렇게 성장을 했고 그렇게 해서 기운이 엄청 세. 이분들이 내가 바르게 알고 바르게 처리하고 주의를 처리하면 금방 이 세상이 맑아져요. 매달리고 비굴하게 살지 말고 내 힘을 키워서, 그는 공부밖에 없어요. 진리로 공부하는 만큼 법의 힘이 들어오니까 직접 그걸 처단을 하고 직접 처리해라. 그렇게 해서 이 사회를 우리가 같이 맑혀야 되지. 그는 힘을 받아라. 지금 이 강의를 듣고 이 법문을 듣고 지금 이걸 받아들인 사람은 내가 10% 받아들이시면 이 법이 10% 들어와 있어요. 내 힘을 쓸 수 있어. 이걸 100% 받아들였다. 진짜로 자연이 볼 때. 그럼 100% 이 지금 법의 힘이 들어갔기 때문에 니는 이거 받아들인 만큼 하는 대로 처리가 돼. 이게 법의 힘이라고 하는 거예요. 응? 이해가 된 만큼, 받아들인 만큼 네 힘으로 변하는 게 그게 법의 힘이고 진리의 힘이고 그것이 하늘의 법칙이 우리한테 지금 내리는 것이고, 그래서 많은 사람을 이롭게 하는데 그 힘을 써라 이러는 거예요. 이해되죠?